아, 그날이었는지 그날이었을 거야. 시로는 집 가고 나랑 리제랑 사장님이랑 호텔에서 묵었단 말이에요. 리제는 씻고 있었는지 뭐 하고 있었고 이제 사장님이 그 샤워 가운을 입었는데 내가 되게 막 아, 사장님 되게 막 멋있다, 막 예쁘다, 잘 어울린다 이랬거든? 그거 보고? 근데 사장님이 갑자기 취해가지고, 사장님 술 먹이면 안 되는 이유, 사장님 취해가지고 우리 단톡방에다가 얘들아 히나가 나한테 샤워하고 가운 입었는데 히나가 나한테 막 야 배우 같다 이런 거야. 그래서 예? 제가 언제 그랬어요? 이러면서 저는 그냥 막 예쁘고 잘 어울린다 그랬지 제가 언제 그랬어요? 이랬는데 아 진짜 그랬어. 근데 아니 언제 그랬어요? 이래가지고 사장님이 막 침대 누워가지고 막 피식 웃으면서 나 너무 상처받았어 막 이러는 거야. 나 그래서 사장님 아니라고 내가 한 거 아니.
히나야, 그런 거 보니?
사장님 취해가지고 망언해서 사장님 술 먹이면 안 돼. 나 진짜 이 뒤로 사장님 술 먹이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해. 그럼 내가 그 대화방 있는지 봐야겠다.
한평생이 지난 후.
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야, 찾았다, 찾았다! 야, 진짜. 내가 이 말, 내가 진짜 키키키키 잘자, 조심히 들어가고 이랬는데 이 말 보내자마자 히나가 내 가슴 봤어, 유유. 답이. 헐, 히나야. 아무리 좋아도 그런 모습까지 공유하는 건 히나야 이러고 싫어. 키키키키 가슴을 보다니 막 이러고. 내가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
어찌 말할수록.
말할수록 이상해지는데?
희니야 나였어도 봤을 거야. 난 이해한다.
미친 죽어.
바로 앞에 있었으면 못 참을 만했지.
아니 사장님이 그게 아니라 사장님이 보라고 하셨는데.
응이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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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